엔지니어 생산 완료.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개시. 지시 대기 중. 알겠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지시 대기 중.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AI 데이터 전환. 수리가 필요합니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알겠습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작업 개시. 수리가 필요합니까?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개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대기 중. 작업 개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개시. 작업 진행합니다. 예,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개시. 전기능 이상 없음. 실행하겠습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Yes, Commander. 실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개시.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명령 실행. 작업 개시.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명령 대기 중. 명령 실행. Yes, Commander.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실행. 명령 대기 중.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작업 대기 중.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진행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개시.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 실행. 지시 대기 중. Yes, Commander. 엔지니어 생산 완료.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개시. 수리가 필요합니까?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지루한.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전방을 살펴라.
알겠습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작업 진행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대기 중. 데이터 수신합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명령 실행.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대기 중. 명령 실행. 수리가 필요합니까?
빨리 움직여.
명령을 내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AI 데이터 전환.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작업 대기 중. 명령 실행. 지시 대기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 실행. 알겠습니다. 명령 실행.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 대기 중. 엔지니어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작업 진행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전투 개시할까요?
Yes, Commander. 전기능 이상 없음.
전부 쓸어버리겠어. 전방을 살펴라. 전부 쓸어버리겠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완료되었습니다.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공격받고 있습니다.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수리가 필요합니까? 작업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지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대기 중.
전투 개시할까요? 공격 준비 완료. 빨리 움직여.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그 정도쯤이야.
공격 준비 완료. 전투 개시할까요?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빨리 움직여. 전투 개시할까요? 지루. 빨리 움직여.
전기능 이상 없음.
공격 준비 완료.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작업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봐, 불이 필요한가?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전방을 살펴라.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빨리 움직여.
명령 대기 중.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공격 준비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Yes, Commander. 명령 실행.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대기 중. 데이터 수신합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이봐, 불이 필요한가?
미온이 부족합니다.
가자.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대기 중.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어떤 포격이 필요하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이봐, 불이 필요한가? 뭐든 상관없.
절망감 맛보여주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떤 포격이 필요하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또 됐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긴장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미온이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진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AI 데이터 전환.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열을 가다듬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절망감 맛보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열을 가다듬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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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